두 부등식의 해가 서로 같을 때, 그죠? 해가 서로 같다고 합니다. 그럼 첫 번째 식에는 문자가 x만 있고 두 번째 부등식에는 x와 k가 있었어요. 그죠? 상수 k 값을 구하라고 하니까 첫 번째 부등식을 구한 다음에 두 번째 부등식에서 비교를 해봐야 되겠죠? 첫 번째 부등식에 분모에 사가 있습니다. 이제 분모를 어, 없애주기 위해서 어떻게 한다? 곱하기 사, 곱하기 사, 곱하기 사를 해야 되겠죠. 그죠? 정수로 정리하기 위해서죠. 자, 사를 곱하니까 얼마다? 여기는 사 엑스 플러스 사, 부등호 방향은 양수니까 안 바뀌고요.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요. 자, 문자 x항은 좌변, 상수항은 우변으로 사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가 어떻게 된다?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사가 된다. x가 되죠. 얘는 어떻게 돼? 마이너스 오보다 작거나 같다입니다. 이 해가 누구랑 같다? 다음 식 구 엑스 마이너스 칠이 사 괄호 열고 x 마이너스 k보다 작다는, 작다는 이 부등식과 해가 같다라는 거니까 계산할게요. 구 엑스 마이너스 칠 어떻게 된다? 사 엑스 마이너스 사 케이. 자, 여기서도 x항은 좌변, 그 다음 나머지 나머지 항 상수항은 우변으로 이 항 구 엑스 마이너스 사 엑스가 어떻게 됩니까? 자, 여기 마이너스 사 케이 플러스 칠이 되죠. 그럼 얼마? 오 엑스가 마이너스 사 케이 플러스 칠이 되면서 사실은 x는 양변을 오로 나누니까 오분의 부등호 방향 안 바뀌죠. 마이너스 사 케이 플러스 칠이 되죠. 자, 그럼 여기서 무엇을 비교해 볼 수 있다? 지금 비교해 볼 수 있다. 해가 같다고 했으니까 여기 마이너스 오 보이죠? 그리고 오분의 마이너스 사 케이 플러스 칠이 어떻다는 거예요? 같고요. 부등호 방향은 같죠. 자, 그거를 풀어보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풀어보겠습니다. 마이너스 오는 어떻다? 오분의 마이너스 사 케이 플러스 칠과 같다라는 거죠. 양변을 오를 곱해야 되겠네요. 그럼 마이너스 이십오는 마이너스 사 케이 플러스 칠이 되겠네요. 그죠? 자, 그럼 다시 이항합니다. 칠을 이항할까요? 자, 마이너스 칠 얼마가 됩니까? 여기서 마이너스 칠 계산해보면 더하면 마이너스 삼십이가 되네요. 그죠? 마이너스 사 케이. 자, 그럼 우리가 원하는 k 값은 양변을 누구로 나눈다? 마이너스 사로 나누니까 얼마다? 팔이 되겠습니다. 그죠? 그래서 k 값은 팔이니까 몇 번이 될까요? 오 번이 됩니다.